자, 지금이 4월인데 개구리를 겨울에 먹었을 때랑 봄에 먹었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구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배를 갈라보자. 아, 뜨거워. 원래 개구리 뱃속에 이제 겨울에는 여기 지방이 있는데 하나도 없네. 와. 자, 그리고 알도 이렇게 떨어집니다. 너 알 좀 먼저 먹어볼래?
응.
응. 근데 겨울에 먹는 거랑 봄에 먹는 거랑 뭐가 더 맛있는 것 같아?
겨울.
겨울이나?
응.
아, 그래? 저 봄개구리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. 맛은 비슷하긴 한데 뱃속에 지방이 없는 거랑 이런 거 봤을 때는 확실히 개구리는 겨울에 먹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